네, 안녕하세요. 신입니다. 중국에서 우리 또 여러가지 머시기가 왔네요. 이건 제가 작업하려고 구매한 뭐라 하죠? 정비 스탠드라고 합니다. 이 공사하면은 정비 스탠드가 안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또 비용을 마련해서 어, 달러빚을 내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. 파츠 커스텀이라고 하죠. 이런 걸 달아, 달아서 멋지게 달릴 생각입니다. 장착하는 모습 보시겠습니다. 네, 순정 진동 밸런스는 되게 작습니다. 볼트도 짧고 풀면은 좀 길 것 같네요. 이 로드윈 밸런스인데 좀 묵직하게 쓸만합니다. 이건 제가 예전에 그 쓰려고 모아놓은 싸제 진동 밸런스. 다 속이 비어있네요. 빈 깡통입니다. 쓸만한 것도 있고 쓸만하지 않는 것도 있고. 자, 이 볼트는 길죠? 자, 이걸 가지고 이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겠죠. 로드윈 진동 밸런스를 장착했는데 조금 틈은 있습니다만, 음, 어떤가요? 폼 납니까? <laughs> 어, 이게 예전에 제가 장만해 놨던 로드윈 밸런스인데 단기통 사면 달려고. 근데 뭐 이거는 단기통은 아닌데 조금 진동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목적은 어, 자빠졌을 때 마후라를 얘가 먼저 닦여서 마후라를 보호하는 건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두, 여기랑 여기를 풀면 끝입니다. 풀고 달고 쏘온다. 끝.
어, 네, 이제 설치가 다 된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어, 로드윈 핸들. <laughs> 어, 전체적으로 어, 이거 다는데 애를 좀 먹었는데 이상하게 제가 보는 방향에서 좌우가 약간 간격이 다릅니다. 이게 제품 불량인지 뭐는 확인을 해봐야겠고 원래 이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이놈 다는데 제일 애 먹었죠. 어쨌든 간에 파츠를 다 달고 나니까 조금 모양이 그 시기하네요. 머드가드 뒤쪽에 아, 이거는 이것도 그냥 한번 <laughs> 달아봤습니다. 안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엔진가드하고 머드가드가 그거였는데 전체적으로 잘 달린 것 같아요. 달고 나니까 그럭저럭 낫네요. 윈드실드는 뗐고, 기본적으로 차를 구매하면 이렇게 순정 상태의 차량을 구매하면 이렇게 이것저것 달 게 많죠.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이렇게 옵션 많이 달린 차를 선호하는데 이 엠티 공삼은 그런 차들이 잘 없어서 본의 아니게 제가 제 사비로 달러빚을 내서 이렇게 장만을 했습니다. 뭐 대부분 중국산입니다. 이게 뭐 순정도 없을 분들이 있어도 가격이 비싸겠죠. 어차피 이런 것들 다 소모성 부품이기 때문에 제꿍하거나 슬립하면 다 깨지죠. 이걸 동체를 보호하는 목적에서 달아봤습니다. 뭐 다실 분들 참조하시고 요런 요런 파츠가 있는 거를, 엠티 공삼은 벌거벗은 바이크 네이키드이기 때문에 어, 요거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.
음, 라디에이터 카바인데, 음, 이거 다는 것도 좀 거시기 하죠. <laughs> 이것도 좀 어려워. 요, 요 부분이 손이 요 부분 데이는 것 때문에 뭐 그럭저럭 어렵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음. 라디에이터 카바, 엔진 카바, 그 다음에 머드가드 이렇게 작업이 됐네요. 진행이 대략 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뭐 달려보니까 어, 역시 잘 나가네요. <laughs> 제가 느낀 게 잘 나간다. 어, 굉장히 가볍게 잘 튀어나갑니다. 차가 크루즈 차들처럼 묵직하게 나가는 게 아니고 아주 빠르게 탁탁 튀어나가는 느낌을 받았어요. 뭐 어쨌간에 장거리 투어를 한번 가봐야겠죠. 조만간에 한번 또 제가 투어를 다녀와서 또 여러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의 파츠 이야기 <laughs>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